비타! 여러분, 새로운 소재 복사 glitch를 제가 들고 왔습니다. 지난 시간에 조나우 기어 glitch에서 Y, B를 동시에 눌러서 복사하는 걸 따온 거죠. 이제 모두들 드디어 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. 바로 가보시죠. 먼저 메인 4곳 중 조라의 마을을 클리어하시면 물의 신전으로 올 수 있습니다. 여기는 특이하게 중력을 덜 받아 점프 후 패러세일을 펼칠 수 있는데요. 이걸 통해 glitch를 사용할 겁니다. 물론 지상이든 어디든 패러세일만 펼치면 가능하긴 합니다. 아, 시작 전에 바람 친구는 꼭 빼주세요. 하다가 잘못 누르면 다 날라갑니다. 먼저 점프해서 패러세일 펼치시고 아이템 창, 지금 폭탄꽃 24개입니다. 손에 5개 들고 Y, B 버튼을 동시에 누르면 폭탄꽃 5개가 떨어지고 아이템 창에는 29개가 되어 있습니다. 한 번에 5개가 복사되었습니다. 그리고 폭탄꽃은 다른 곳에서 떨어뜨리면 터지지만 여기에선 점프 패러세일을 통해서는 터지지 않죠. 방법 아주 쉽죠? 그리고 또 여기를 선택한 이유가 점프 패러세일을 펼친 후 3번, 4번까지 시도가 가능합니다. 한 번 점프로 15개에서 20개를 복사한다는 거죠. 228개였던 다이아몬드가 243개가 됐죠. 아, 그리고 바닥에 아이템이 21개 넘으면 22개부터는 순차적으로 사라지니까 그 이상 바닥에 두지 마세요. 도마뱀도 가능하고 반딧불이는 안됩니다. 이거 <laughs> 도마뱀이랑 반딧불은 왜 이렇게 빨라? 얘네는 좀 빡센데요? 그래도 웬만한 템은 거의 다 되니까 필요한 템은 복사해서 쓰세요. 그럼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. 빗바.